해보니 하나는 제가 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에 검사를 했던 거예요. 이게 뭐냐면 그 자연살해세포라고 제가 엔케이 수치가 좀 높은 편이었어요. 이십사 년 시월에 검사를 했었을 때 엔케이 수치가 이렇게 십칠 점 사가 나왔었거든요. 정상이 이에서 십이 퍼센트인데 제가 십칠 점 사가 나와서 좀 높게 나왔다고 그 면역글로불린을 한 세 번 정도 맞았었어요. 착상이 된 거로 확인을 하고. 그리고 이번에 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에 이 자연살해세포를 한 번 더 검사를 했었을 때가 검사 결과지에 이십팔이 나왔습니다. 십칠 점 사에서 이십팔까지 높아진 거면 이게 굉장히 수치가 많이 나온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임신을 해서 높아진 건지 수치가, 아니면은 제가 면역 세포가 더 강해져서 더 높아진 건지 뭔지는 알 수 없으나 이 부분도 혹시 영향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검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원래 제가 착상되고 그 면역글로불린을 한 번 맞고 일주일 뒤에 또 한 번 맞고 그다음 이 주 뒤인가 또 한 번 맞고 이런 식으로 세 번을 총 맞았었거든요.